우리 최초로 손님을 모시고 <laughs> 맛수다를 진행하게 됐어요. 그쵸?
네.
어, 오늘 이성희 푸드 칼럼니스트 모시고 냉면집 다녀왔습니다. 아름동에 새로 생긴 냉면집이죠?
아, 세종에 냉면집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냉면을 먹고 싶은데 갈 만한 곳이 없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오픈한 곳이 있어가지고 세종 맛수다가 또 발빠르게 한번 가봤어요.
네. 네. 저는 개인적으로 가족들이랑 애들 데리고 한번 가봤었는데요. 그때는 우리 애들 입맛에 정말 맞는가 봐요. 우리 아들이 딱 한 입을 넣자마자 클래스, 엄마 이거 클래스야 이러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그만큼 좋다, 마음에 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애들 입맛에는 맞는 거죠.
예, 맞는 것 같아요.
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연령대가 좀 높기 때문에 어, 좀 왜냐면 이제 의도적으로 우리 심리적으로 단맛을 좀 덜, 어, 좀 덜 먹어야 되겠다는 심리적 저지선이 있어요.
네. 네. 뭔가 배제해야 예. 맞아요.
거기에 넘어가면은 손은 가면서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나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이제 마음이 그렇죠?
네. 그러니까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. 어머, 너무 공감 간다.
아니,
공감하죠.
예.
냉면 그걸 뭐죠? 반반 반반 냉면 이걸 볼
음, 반반냉면.
네.
때 이쪽 하나는 그 고명에 달걀 계란 반쪽이 들어가고 이쪽은 튀김류가 하나가 들어가
네.
아, 예.
있어요.
튀김 만두,
만두, 갈비 만두.
튀김 만두식으로.
그리고 감자만두.
예.
근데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이 볼 때는 별로 튀긴 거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기 때문에 안 좋은데 그분이 아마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궁합이 안 맞을 것 같아요.
똑같이 계란을 하나씩 넣어주면은 차별화가 없지 않느냐. 이쪽에 계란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에는 튀긴 그 만두를 넣었다.
아, 네. 네.
저희는 짜장면집 가면은 짬뽕 반 먹어야 될지 짜장 먹어야 될지 막 고민하거든요.
그렇죠.
그 스트레스가 엄청난 스트레스래요.
네.
그런데 냉면집도 비빔냉면을 먹어야 될지 물냉면을 먹어야 될지 막 고민하는데 딱 이렇게 반반면이 나오니까는 다 같이 먹을 수 있어서 고민이 없어서 참 좋았던 차별화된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앞으로는 다섯 칸막이 그릇에다가 다섯 가지 종류를 쫙 다 넣어가지고 한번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생각하면 좋겠다.
이제 그렇게 가면 이제 구절판이 또 나오겠죠.
네. 아, 그렇겠네요.
그게 그게 발전되면 구절판으로 다시 가는 겁니다.
네, 그러네요. 네.
다시 네, 다 돌아가는 겁니다.
다 돌아가는 거네. 네.
이제 여덟 개.
유행은 돌고 도니.
오늘 가서 그 냉면에 보통 고기가 한 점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
아, 맞다.
아,
저희가 또 초벌 삼겹살 구이도 하나 사서
정말. 그쵸.
네.
먹어봤잖아요.
예, 맞아요. 사실,
초벌 삼겹살이라고 하는데요. 초벌은 그 따로 집이 계시대요. 그래서 거기에서 직접 구워가지고 이쪽으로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,
네.
네.
거기 고기에 뭐가 뭘 넣으셨대요. 예, 뭐 소스를 재워 재운 고기라고 그래서 탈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도대체 뭘로 재웠나 하고 맛을 보고 싶어서 제일 첫 점을 제가 먹었죠.
소스를 바르셨다고.
어, 그랬어요?
<laughs> 근데 좀 달콤 달콤했어요. 그 전체적으로 근데 오늘 음식들이 다 달았기 때문에 음, 삼겹살 먹으면서도 그 달콤함이 느껴지더라고요.
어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아마 이 세종시의 또 어떤 문화적인 특성인 것 같아요. 세종시가 평균 연령이 젊다 보니까 단맛에 훨씬 더 많이 노출된 사람들이라서 전체적으로 음식점, 음식들이 좀 달다라는 얘기를 제가 지금 이 맛수다를 하면서 단, 달다, 음식이 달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
그래서 그런 걸로 봐서는 이게 전체적인 아마 트렌드지 않을까. 그리고 뭐 표준화된 입맛에 음식점을 맞추다 보니까 저한테는 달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게 이제 맞는 입맛, 입맛, 그쵸?
음. 대중적인 입맛인 거죠, 그게?
예, 입맛이 그랬던 거겠죠.
고기를 숙성을 할 때요, 밑간을 하질 않으면은 고기의 그 간이 배게 하려면은 밑간을 해서 숙성을 좀 시간을 가져야 되거든요. 아마 그 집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나오니까 육질이 아무래도 부드럽고, 또 우리가 우리나라 삼겹살은 비계 살 조금, 비계 살 조금 해서 삼분의 이가 비계입니다.
네. 네, 네, 네. 맞아요. <laughs>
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. 우리 식문화가 바뀌어야 될 게 바로 그건데, 어, 여기는 고기가 많고 그다음 비계 조금, 그다음에 고기 많고, 그, 그런 면에서는 뭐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, 그 건물이 아마 숯불을 쓰지 못하게
그쵸.
아, 또 그, 그렇게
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 같아요.
아.
아까 말씀하시는 게 그래서 여기서는 숯불을 쓸 수가 없어서 집에서 구워가지고 오는 거다.
숯불을 할 데가 없다. 음.
그래서 준비된 용량만큼 팔고 나면 더 이상 못 판다.
팔면은?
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것도 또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이죠. <laughs> 한정판이 되는 게 같아요.
그러네요. <laughs>
예.
그런 불편함이 좀 있으실 거예요.
맛, 분위기, 위생, 편의. 아, 교통 저거 저.
아, 번호 같은 거 미리.
세종포스트 맛수다.